안녕하세요, 코코로코 바이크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도에 판매했던 추억의 마하 구 제품에 대한 영상입니다. 칠 년 전의 스펙이라고 하기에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높은 스펙의 마하 구 제품입니다. 시마노 V 브레이크를 사용했습니다. 소라 변속기입니다. 시마노 sprocket 구 단입니다. 타이어는 이때도 슈왈베 마라톤을 사용했습니다. 대만 프로일 체리엇 오십삼 티 크랭크입니다. 대만 웰고 페달입니다. 알루미늄 접이식 페달입니다. 대만 벨로 안장입니다. 지금과 동일한 벨로 안장입니다. 브레이크 레버도 시마노를 사용했고 구 단 변속기도 알레비오 변속기를 사용했습니다. 그립 역시 대만 벨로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허브는 대만 노바텍 제품입니다. 그 당시에 사용했던 허브 중에서는 가장 최상급의 허브라고 생각했습니다. 시마노 V 브레이크입니다. 정비 내용은 브레이크 케이블, 앞뒤 변속 케이블, 뭐 체인 교체, 그리고 기존에 장착되어 있던, 어, 미드 모터를 탈거하고 순정 크랭크와 비비를 장착했습니다. 프레임의 유격도 거의 없고 핸들 포스트도 아직 상태가 좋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은 상당히 좋은 상태이고 아직 현역으로 충분히 라이딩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컨디션입니다. 타이어 상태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점검을 완료했습니다. 어떤 자전거든지 정비를 잘하고 점검을 자주 하면서 관리를 하면 한 십 년 정도는 자전거를 탈 수 있습니다. 코코로코에서 판매하는 제품 중에서 마하구 제품은 정말 추억의 제품이고 제가 열정을 쏟아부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물론 지금도 그 마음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대전에서 올라쳤고 정비를 잘해서 이제 출고를 하겠습니다. 항상 즐겁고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